저희 나이 또래에 산부인과를 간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, 되게 용기를 내야 하는 일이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아, 되게 막 불편하고 아프고 하는데도 그냥 이렇게 참고 그냥 산부인과를 못 가고
음, 어,
맞아.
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이런 친구들이 많더라고요, 의외로.
음. 아니, 근데 현영 씨는 어떻게 산부인과를 그렇게 정말 잘 다니게 된 거예요? 사실 예전에는 쉽지 않았거든요.
네네.
여성분들이 뭐 병원 가는 게.
저는 어, 학교 다닐 때 성교육을 굉장히 잘 받았어요.
네.
어, 진짜
그래서
어,
중요해요, 그거.
네네. 그래서 정말 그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주기적으로 이제 병이 있든 없든 간에 건강하든 안 하든 간에 무조건 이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해야 하고 그래야지 예쁜 건강한 아기도 낳을 수 있고 건강한
음, 아, 정말. 어,
맞아요.
삶을 살 수 있다는 그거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
아.
와.
좀 교육을 잘 받아서
근데 진짜 이거 박수 쳐주고 싶다.
너무 생각이 바르다, 진짜로.
네네.
왜냐면 요즘은 진짜로 인식 때문에 아직 그
네.
음.
인식이 좀 바뀌지 못했는데, 그리고 그 질염이라는 거 있잖아요.
음, 네. 네네.
질염이 감기처럼 정말 자주 걸려서 그
맞아, 맞아.
음,
대한민국의 여성분들 거의 칠십 퍼센트가 질염을 앓고 있다고 해요.
아, 진짜요?
그런데 병원을 못 가는 거죠.
어.
그런 인식 때문에.
아.
너무 안타깝죠.
너무 안타깝다.
아니, 우리 현영 씨가 정말 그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산부인과 가는 거 여성분들 거, 꺼리지 말고.
네. 어, 산부인과를 가시는 거는 전혀 부끄럽거나 창피한 일이 아니고요.
음,
네.
저희들의 몸이나
음.
음.
저희들의 건강을 위해서 꼭 주기적으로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고 주기적으로 이제 치료할 건 치료하고 그렇게 하셔, 꼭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, 여러분.
와.
부끄러워하지 마세요, 여러분.
아, 훌륭해요.
<laughs> 와, 우리 뭔가 광고 하나 또 들어올 것 같아요.